오늘은 TV 매니아분들을 위해 비주얼 깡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려 115인치 TV인데요. 우선 제품 스펙부터 하나하나 팩트 체크해보고 115인치 정도 되면 실제로 얼마나 큰 건지, 또 화질은 어떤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TV 상담을 하다 보면 크기는 컸으면 좋겠는데 너무 비싼 건 싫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펙이 좀 떨어지는 제품을 보여드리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TV 화면이 커질수록 입자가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형 TV일수록 화질이 더 좋아야 합니다. 문제는 화면이 크고 화질이 좋으면 당연히 엄청 비싸겠죠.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는 제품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TCL 115인치 TV입니다. TCL이라는 메이커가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TCL은 중국의 TV 전문 기업인데요. 중국 제품이라고 하면 우선 무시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번에 삼성을 제치고 전 세계에서 TV 판매량 1위를 달성한 엄청난 회사입니다. 저도 국뽕이긴 하지만 좋은 건 좋다고 하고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TCL이 왜 전 세계에서 TV 판매 1등을 하고 있는지 이번 제품 팩트 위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트는 화질입니다. 지금 보시면 매장의 조명이 굉장히 밝죠? 이렇게 햇빛처럼 밝은 조명 아래에서도 화면이 쨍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HDR 피크 밝기가 무려 3000니트예요. 일반 TV가 500에서 1000 정도니까 거의 3배 이상은 밝은 겁니다. 그래서 낮에 거실에서 봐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여기 어두운 장면 한번 보시겠어요? 저 검은색 표현 보이시죠? 이건 거의 올레드급입니다. 근데 이건 올레드가 아니에요. QD 미니 LED예요. 쉽게 설명드리면 아주 작은 LED 2880개가 화면 뒤에서 각자 따로따로 켜졌다 꺼졌다 하는 방식입니다. 어두운 부분은 완전히 끄고 밝은 부분만 확 켜는 거죠. 그래서 명암비가 7000대일 정도로 어마어마해요. 여기 색감 보세요. 퀀텀 도트 기술이 들어가서 10억 개 이상의 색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색감이 그대로 표현되진 못하지만 실제로 보면 땀방울 하나하나까지 미세하게 표현하는 게 참 놀랍습니다. 근데 원래 미니 LED의 고질병이 빛 번짐 현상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HVA 패널이랑 마이크로 렌즈 기술로 이걸 완전히 잡았습니다. 그리고 AIPQ 프로 프로세서라는 칩셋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칩셋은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영상을 분석해서 최적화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 틀든 유튜브 보든 일반 방송을 보든 자동으로 화질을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저번에 뉴스 보니까 TCL TV는 가짜 미니 LED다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가짜가 진짜보다 화질이 좋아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건가요? 저는 그런 노이즈 같은 얘기들 싹 빼고 제가 느낀 대로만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게 시야각도 미쳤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봐도 흐려지거나 하는 게 전혀 없죠. 하지만 과연 집에 115인치까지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요, 혹시 스포츠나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게 실제로 단골 고객님께 판매했는데요. 영화 볼 때랑 축구 볼 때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벅찬 감동이 밀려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와닿았던 얘기가, 전에는 TV로 축구 볼 때 지금 공 잡은 선수가 누군지 몰랐는데 115인치로 보니까 선수가 누군지 정말 잘 보인대요. 영화는 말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크기와 화질뿐만 아니라 음질입니다. 돌비 애트모스를 통한 입체적인 사운드는 물론이고 온교 서브우퍼가 두 개나 내장되어 있어서 최대 200W의 출력으로 홈시어터급의 풍부한 입체 음향을 구현합니다. 자, 그럼 좋은 건 알겠고 그래서 이게 얼만데 하실 수 있죠? 이 정도 화질에 이 정도 크기인데 금액은 1199만 원입니다. 여기에 카드 할인 등을 적용해드리면 1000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고화질이 연출되려면 올레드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근데 사실상 올레드는 83인치가 마지노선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83인치가 넘어가는 순간 금액이 헉소리나게 비싸지는데요. TCL 115인치 금액이 얼마나 혜자스러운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물을 직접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실제 제품을 보면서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실제로 보면 안녕하세요 먼저 하고 있어요. 다른 가전들보다 압도적인 비주얼로 우와 하고 시선을 좀 끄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좀 화질이 좋고요. 옆에 있는 100인치 모델이 완전히 애기 TV가 된 듯한 느낌. 무려 LG 100인치인데 115인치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작아 보이죠? 실제로 이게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사람을 앞에다 세워놓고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직원 한번 볼까요? 등치가 이렇게 큰 직원인데 팔 한번 쫙 펴도 팔을 쫙 펴도 이렇게 <laughs> 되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팔 쫙 벌린 것보다도 훨씬 넓다. 실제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옆에 보면 가로폭이 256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3m에 육박하는, 실제로 84 타입 경우에는 거실 그 벽면, TV 놓는 벽면이 한 3m 30 정도가 규격이거든요. 그럼 거의 벽면 전체가 TV로 장식이 된다. 어마어마한 비주얼입니다, 진짜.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실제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화질이 지금 밀리지 않죠. 거의 올레드급 화질입니다. 이 밝기에서도 이런 화질이 나오고요. 와, 시야각도 진짜 장난 아니에요. 바로 옆에서 봐도 여기 지금 글씨랑 다 보이죠? 네, 옆에서 봐도 아, 진짜 시야각이 장난 아닙니다. 자, 그리고 두께. 이렇게 크면 좀 두꺼워야 맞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두꺼워야 맞는데 한번 볼게요. 옆에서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얇습니다. 줄자로 재볼까요? 한 5cm가 겨우 넘는, 5.5가 안 돼요. 5cm 정도밖에 안 되는 초슬림 제품입니다. 그리고 뒤편을 보면 이 온교 우퍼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꽝꽝 때려줍니다. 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소리 좀 크게 키워주세요. 소리가 느껴지시나요?
이게 지금 녹음을 하는 소리가 현장감이 얼마나 전달이 될지는 모르지만 돌비 애트모스까지 들어가 있는 온교 하이파이 시스템으로 출력 자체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 그리고 이제 잔상이 거의 없고요. 헤르츠 자체도 144Hz예요. 데이터 주사율이 돌비 비전 144Hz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게 실제로 옆에 QNED랑 놓고 보면 화질이 좀 훨씬 더 쨍하고 선명합니다. 자, 그러면 OLED 제품과 비교해 볼까요? 가장 화질이 좋다는 OLED와 비교했을 때도 여러분 어떠신가요? 화질이 떨어진다고 느껴지시나요? 저는 제가 봤을 때 OLED급 화질이 구현이 돼서 이 정도 크기의 이 화질이 나온다는 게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옆에 제품이 이제 48인치인데 48인치 제품이 115인치 옆에 있으니까 완전 조그마한 32인치 느낌이 납니다. 이건 마치 최홍만 씨가 사과 잡고 있으면 약간 자두 느낌 나는 이제 그런 느낌이죠. 옆에 있는 제품들이 이렇게 희생양이 된다. 근데 화질도 OLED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고화질 제품의 초대형 TV가 금액이 한 1,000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실제로 보시면 화질이 더 좋아요. 이게 영상이 저희가 카메라로 지금 담고 있기 때문에 다 담기지 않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지금까지 115인치 TCL TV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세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합리적인 금액으로 소소한 꿈을 이룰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사무실에서 회의 용도로 사용하려는 니즈도 요새 부쩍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TCL에서 출시한 괴물 같은 TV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 제품은 돈 있다고 살 수 있는 제품이 아니에요. 설치에 대한 제약이 좀 많아서 이런 부분 궁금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대치아이마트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집에서 편안하게 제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